오상자이엘에게 신뢰란 무엇일까요? 오상자이엘에게 신뢰란 고객으로부터 역량을 인정받는 믿음입니다. 고객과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오상자이엘은 사람의 가치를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제품이 사용되는 방법보다 이 제품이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경험되는지를 먼저 생각하는 다쏘 시스템의 제품을 고객사에게 제공하며 고객과 동반 성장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신뢰는 오상자이엘을 끊임없이 성장시켰습니다. 오상자이엘은 1993년 설립 후 30여 년간 다쏘 시스템과 함께 PLM 시장을 리딩해온 국내 1위 전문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으며 2015년에는 오상헬스케어를 인수하며 의료기기 사업에도 진출하였습니다. 오상헬스케어는 2020년 소프트웨어 개발 기업 핸디소프트의 지분을 추가 인수하여 M&A를 통해 헬스케어 산업의 전체적인 매출을 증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사업 전면을 넓혀온 오상자이엘은 PLM 업계에서 유일하게 2002년 코스닥 상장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2023년을 기준으로 매출액 1천억을 달성하였으며 현재 다양한 산업군의 1000여 개 고객사가 오상자이엘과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서울, 경기, 인천, 중부, 남부까지 전국에서 오상자이엘 임직원은 지금도 고객의 신뢰를 얻기 위해 진심을 쌓아올리고 있습니다. 오상자이엘에게 PLM이란 무엇일까요? 오상자이엘에게 PLM은 기업의 혁신을 가속화하는 비즈니스 솔루션입니다. 오상자이엘은 제품의 기획과 수주 단계에서부터 설계, 개발, 생산, AS, 폐기에 이르는 제품 수명 주기 관리를 위한 혁신적인 비즈니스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오상자이엘은 전통적인 PLM의 범주를 넘어 디지털 transformation 플랫폼을 지향합니다. 오상자이엘이 공급하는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CATIA는 3D Experience 플랫폼에서 설계자들이 진정한 협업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돕는 제품입니다. SIMULIA는 제품의 소재와 성능, 신뢰성, 안전성을 평가하는 프로세스를 가속화하여 제품의 프로토타입 개발을 돕습니다. DELMIA는 가상세계와 실제 세계를 연결하여 협력, 모델링, 최적화, 공급망, 제조, 물류, 서비스를 실행하여 전략적 비즈니스 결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ENOVIA는 제품 수명 주기의 모든 데이터를 관리하거나 데이터의 변경사항을 효율적으로 파악, 유지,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원가 절감 및 생산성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BIOVIA는 프로젝트 컨셉부터 리드 최적화까지 후보물질 탐색을 위한 통합 플랫폼으로 연구, 개발, QA, QC 및 제조 전반에서 과학적 정보와 요구사항을 통합합니다. 오상자이엘에게는 제품을 공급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 또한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오상자이엘에서는 뛰어난 역량의 엔지니어들이 고객 맞춤 기술을 지원하고 있으며 다쏘시스템으로부터 공인받은 4개의 교육장을 통해 질 높은 교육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상자이엘에게 고객은 어떤 의미일까요? 오상자이엘은 고객의 지속 성장 기반을 제공해주는 파트너입니다. 오상자이엘은 고객과 지속 성장하기 위해 디지털 transformation 성공을 돕습니다. 겸손하고 열정적인 자세로 고객의 곁에서 고객의 성공을 지원하겠습니다.